이거 깨지면 내 인생 끝나는 거 아니야?
정혜 씨는 한 손으로 마른 걸레를 쥐고 진열장 안 도자기를 바라보며 긴 한숨을 내쉬었다. 거실 중앙에 놓인 유리 진열장은 마치 박물관을 연상케 했다. 고급스러운 조명 아래 반짝이는 값비싼 도자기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정혜 씨는 조심스럽게 진열장 근처를 청소하기 시작했다. 먼지를 털어내기 위해 작은 스텝 스툴에 올라섰다. 손이 닿는 순간 살짝 미끄러지는 듯한 느낌이 들더니 땡그랑 도자기가 바닥으로 떨어지며 산산조각이 났다. 정혜 씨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심장이 터질 듯이 두근거리고 손에 쥔 걸레는 바닥으로 떨어졌다. 안녕하세요. 구름 같은 이야기야입니다. 오늘은 72세 청소부 정혜 씨가 겪은 인생의 큰 변화를 다룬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그녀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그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정혜 씨는 올해로 72세, 평범한 시골 출신의 여성이었다. 어릴 적엔 부모님의 밭일을 돕느라 학교는 졸업도 못했다. 배움이 부족했던 그녀는 결혼 후 남편과 함께 작은 공장에서 일하며 생계를 이어갔다. 남편은 착실했지만 몸이 약했다. 결혼 초부터 병원을 오가는 날이 잦았고 약값과 병원비는 언제나 정혜 씨의 몫이었다.
내가 조금 더 벌면 되는 거지. 당신은 걱정 말고 쉬어.
그녀는 늘 이렇게 말하며 스스로를 다독였다. 시간이 흘러 두 아이를 낳았고 정혜 씨의 삶은 더욱 바빠졌다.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틈틈이 아이들을 돌보며 공부까지 가르쳤다. 남편이 결국 병으로 세상을 떠난 날, 정혜 씨는 홀로 두 아이를 키우겠다는 결심을 했다. 나만 버티면 애들은 잘 살 수 있어. 그녀는 온갖 허드렛일을 하며 아이들의 학비를 감당했다. 남들이 꺼리는 일도 마다하지 않았고 손은 늘 트고 거칠었지만 얼굴만큼은 웃음을 잃지 않았다. 그렇게 버틴 세월 덕분에 두 아들은 모두 도시에서 자리 잡았다. 한 명은 중견기업의 직장인이 되었고 다른 한 명은 고등학교 선생님이 되었다. 자식들은 어머니를 걱정하며 이제는 쉬라고 했지만 정혜 씨는 고개를 저었다.
아직은 괜찮아. 내 힘으로 번 돈으로 살고 싶어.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녀의 몸은 예전 같지 않았다. 허리도 아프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욱신거렸다. 동네에서 일할 곳을 찾아 헤매던 그녀는 결국 소개를 받아 도시의 고급 아파트 청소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게 되었다. 이 아파트는 그녀가 평생 살아온 환경과는 전혀 다른 세계였다. 넓은 거실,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 값비싼 예술작품들이 곳곳에 놓여 있었다. 정혜 씨는 매번 집에 들어설 때마다 작아지는 자신을 느꼈다.
내가 이런 곳에서 일하다니 꿈 같네. 깨끗이만 하면 되겠지 뭐.
그녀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일을 시작했다. 하지만 이곳은 그녀에게 단순히 낯선 공간일 뿐 아니라 긴장의 연속이었다. 특히 거실 중앙에 놓인 유리 진열장 속 도자기 세트는 그녀를 불안하게 만들었다. 섬세하게 조각된 모양과 화려한 채색, 누구라도 한눈에 값비싸 보이는 물건이었다.
이거 깨면 어떡하지?
몇 년을 벌어야 갚을 수 있으려나?
정혜 씨는 늘 조심스럽게 걸레를 쥐고 먼지를 닦았다. 그녀는 일주일에 2번 이 집에서 청소를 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자식들은 정혜 씨가 여전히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
어차피 말해봐야 걱정만 할 텐데 뭐 하러 얘기해.
그녀는 매번 이렇게 생각하며 묵묵히 일을 이어갔다. 그러나 그날 그녀의 인생은 작은 실수 하나로 큰 변화를 맞게 된다. 거실 진열장을 닦던 그녀는 잠시 손을 헛디뎠고 유리 진열장 안에 도자기가 떨어져 산산조각이 났다. 그 순간 그녀의 얼굴은 창백해졌고 머릿속은 새하얘졌다.
어떡하지? 이걸 어떻게 해?
이게 무슨 일이에요?
갑작스러운 소음에 방에서 뛰쳐나온 민지 씨의 목소리가 집 안을 울렸다. 그녀의 시선이 바닥에 흩어진 도자기 조각에 닿는 순간 얼굴이 경직되었다.
말도 안 돼, 이거.
민지 씨는 소리치기 전 한순간 말을 잇지 못했다. 그러나 곧 그녀의 얼굴에는 분노가 서렸다.
이게 얼마나 비싼 건지 알아요? 대체 뭘 한 거예요?
민지 씨는 정혜를 날카로운 눈초리로 쏘아보며 거칠게 물었다. 정혜는 손을 떨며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로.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도자기 조각을 모으려 했지만 민지 씨는 그를 가로막았다.
하지 마세요. 손대지 말라고요.
민지 씨는 손짓으로 정혜를 제지하며 목소리를 높였다.
이건 그냥 값비싼 게 아니라 해외 경매에서 산 수천만 원짜리 도자기라고요. 이런 걸 망가뜨리고 그냥 죄송하다로 넘어가려고요.
정혜는 얼굴이 하얗게 질려 바닥을 응시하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제가 어떻게든 갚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나 민지 씨는 비웃음을 터뜨리며 말했다.
갚겠다고요. 할머니가 평생 일해도 이 돈을 갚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이걸 이해하라는 거죠? 손이 떨릴 정도로 불안하면 일을 그만둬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정혜는 작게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제가 이 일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요.
그럼 애초에 이런데 오지 말았어야죠. 이런 사고를 치고 나서 무슨 변명을 하겠다는 거예요?
민지 씨는 차가운 눈길로 정혜를 내려다보며 손을 허리에 올렸다. 정혜의 눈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다.
제가 정말 실수였습니다. 어떻게든 어떻게든 해결하겠습니다.
어떻게 해결할 건데요? 돈 갚을 능력도 없으면서
이래서 아르바이트를 아무나 시키면 안 되는 건데 참. 민지 씨는 한숨을 쉬며 짜증스럽게 고개를 젓고는 소파에 털썩 앉았다.
어떻게 책임질지 당장 답을 내놔요. 아니면 법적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녀의 말에 정혜는 어쩔 줄 몰라 눈물을 닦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제가 제 아들에게 연락해서 도와달라고 부탁해 보겠습니다.
민지 씨는 비웃으며 대꾸했다.
아들이요? 그 아들이 뭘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어요? 당장 전화라도 해보세요. 여기서 기다려줄 테니까요.
정혜는 다급히 휴대전화를 꺼냈다. 손이 떨려 번호를 제대로 누르기조차 힘들었다. 마침내 아들의 번호를 누르고 통화 연결음이 울리는 동안에도 그녀의 심장은 요동쳤다.
엄마?
영진의 차분한 목소리가 들리자마자 정혜의 눈가가 뜨겁게 젖어들었다.
영진아.
그녀의 목소리는 이미 떨리고 있었다.
엄마가 큰일을 냈어. 정말 큰 실수를 했어.
무슨 일이에요? 천천히 말씀해 보세요.
영진은 침착하게 물었지만 정혜는 도저히 마음을 가라앉힐 수 없었다.
청소하다가 도자기 하나를 깼어. 그냥 도자기가 아니야. 집주인이 그러는데 수천만 원짜리라나 봐.
그녀는 목소리가 갈라지며 덧붙였다.
그 집주인이 너무 화가 나서 얘가 어떻게 그 돈을 갚을 수 있냐고, 그게 말이 되냐고 계속 몰아붙이고 있어. 영진아, 엄마가 어쩌면 좋니?
잠시 정적이 흘렀다. 정혜는 아들의 반응을 기다리며 숨을 삼켰다.
엄마,
영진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단단했다.
우선 진정하세요. 다칠 곳은 없으시죠?
다친 데는 없는데 내 마음이 너무 아프다. 영진아, 이게 다 엄마 잘못인데 내가 이런 일까지 나서게 해서 미안하다.
엄마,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는 거예요.
영진의 목소리는 점점 단호해졌다.
그 도자기 값이 얼마든 어떻게든 해결할 방법이 있을 거예요. 엄마가 그런 일로 혼자 끙끙거리실 필요는 없어요.
정말, 정말 내가 도와줄 수 있겠니?
정혜의 목소리는 한껏 작아졌지만 간절함이 묻어났다.
그럼요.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바로 갈게요.
영진은 이미 짐을 챙기기 시작하며 말했다. 정말 미안하다, 영진아.
엄마가 이런 상황을 만들어서.
정혜의 목소리는 점점 눈물로 젖어갔다.
엄마, 더 이상 미안하다는 말은 하지 마세요. 엄마가 이런 상황에서 저를 부르지 않았다면 그게 더 섭섭했을 거예요.
영진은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제가 갈 동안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 집주인과는 제가 직접 이야기할 테니까요.
전화를 끊은 뒤 정혜는 손에서 휴대전화를 내려놓고도 한참 동안 자리를 뜨지 못했다.
영진아, 정말 다행이다. 내가 있어서.
눈물은 멈추지 않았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안도의 기색이 조금씩 번지기 시작했다. 그녀는 떨리는 숨을 내쉬며 아들의 도착을 기다리기로 마음먹었다. 그 순간 거실에 놓인 진열장에 깨진 도자기 조각들이 마치 정혜의 지난 삶의 단편처럼 그녀를 응시하는 것만 같았다. 현관 벨이 울렸다. 정혜는 깜짝 놀라며 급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손으로 눈가를 훔치고 떨리는 발걸음으로 현관문을 열었다.
엄마.
영진이 문 앞에 서 있었다. 평소와 다름없이 깔끔한 셔츠와 단정한 모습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상황을 단번에 파악한 듯 단호하고도 따뜻했다.
영진아.
정혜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고 그의 얼굴을 바라봤다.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려 했지만 안도의 한숨과 함께 눈물이 다시 고였다. 영진은 아무 말 없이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어머니의 어깨를 토닥였다.
엄마, 괜찮아요. 이제 제가 왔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정혜는 한 발 물러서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안으로 들어와라. 집주인이 아직 안 갔어. 지금 거실에 있어.
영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신발을 벗고 거실로 향했다. 거실 한가운데에 서 있던 현주는 팔짱을 낀 채 깨진 도자기 조각을 내려다보며 여전히 분노에 찬 표정을 짓고 있었다. 그녀는 발소리를 들었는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영진을 바라보았다.
누구신가요?
그녀는 짧고 날카롭게 물었다. 영진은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하며 고개를 숙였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혜 씨의 아들 영진이라고 합니다. 어머니께서 연락을 주셔서 급히 오게 됐습니다.
현주는 그의 단정한 모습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냉소적인 표정을 지었다.
아드님이라 어머니 대신 책임지러 오신 건가요? 제가 경매에서 낙찰받은 수천만 원짜리 도자기를 깨뜨린 책임을 어떻게 지실 건지 궁금하네요.
영진은 미소를 잃지 않으며 침착하게 말했다.
어머니께서 실수하신 점에 대해 깊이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귀한 물건을 잃게 되셔서 마음이 많이 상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머니께서 이 상황을 진심으로 바로잡고 싶어 하십니다.
현주는 눈썹을 치켜올리며 비웃듯 말했다.
바로 잡고 싶다고요. 아드님, 이건 돈 몇 푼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어머니께서 이 돈을 갚으실 능력이 있다고 보세요?
영진은 잠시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도자기 조각을 바라보았다.
물론 어머니 혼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 물건이 단순히 값비싼 소장품이라는 것뿐 아니라 집주인님께 특별한 의미가 있는 물건이라는 점도 이해하고 싶습니다. 혹시 괜찮으시다면 도자기가 어떻게 여기에 오게 되었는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현주는 영진의 예상치 못한 질문에 잠시 당황한 듯 보였지만 한 걸음 물러나며 대답했다. 이건 제 아버지가 생전에 수집하신 도자기 중 하나예요. 그분이 경매장에서 직접 구입하셨고 저에게 물려주신 물건이죠. 단순한 도자기가 아니라고요. 제겐 가족의 기억과 가치가 담겨있는 물건입니다. 영진은 그녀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군요. 집주인님께는 단순한 재물 이상의 감정적 가치가 담긴 물건이군요. 저희 어머니께서 그 점을 생각하지 못한 채 실수를 하셨기에 지금 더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한 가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도자기를 복원할 수 있는 전문가를 찾아 복원 가능성을 알아보는 건 어떨까요? 물론 그 비용은 제가 전적으로 책임지겠습니다. 완벽하게 복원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어머니께서 이 일을 조금이나마 바로잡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주는 그의 침착하고 논리적인 태도에 살짝 흔들리는 듯 보였다.
복원한다고 해서 원래 상태가 되진 않을 텐데요.
영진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맞습니다. 하지만 원래 상태를 완벽히 되돌릴 수는 없어도 집주인님께서 느끼시는 상실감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 이 상황을 깊이 반성하고 있다는 점을 증명할 기회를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현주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녀의 얼굴에는 여전히 망설임이 남아 있었지만 영진의 진심 어린 태도와 책임감에 마음이 누그러진 듯했다.
좋아요. 복원을 시도해보는 걸로 하죠. 하지만 복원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그때는 다른 방식으로 책임을 져야 할 겁니다.
영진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감사합니다. 그 믿음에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혜는 멀찍이 서서 이 모든 대화를 지켜보며 안도와 미안함, 그리고 아들에 대한 자랑스러움으로 가슴이 벅차올랐다. 집주인 박현주는 영진의 제안을 받아들였지만 여전히 회의적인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영진은 복원 전문가를 섭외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였고 곧 국내에서 명성이 높은 도자기 복원 전문가와 연락이 닿았다. 며칠 뒤 전문가가 정혜와 영진, 그리고 박현주가 모인 가운데 집으로 방문했다. 그는 복원 도구와 섬세한 장비를 챙겨와 깨진 조각들을 면밀히 살폈다.
깨진 도자기가 꽤나 복잡한 형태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조각들이 잘 보존되어 있군요. 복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박현주는 팔짱을 끼고 전문가를 주시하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복원이 가능하다고요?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건가요?
전문가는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을 이어갔다.
완벽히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것은 어렵지만 육안으로는 거의 구별하기 힘들 정도로 복원이 가능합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최선을 다해 작업해 보겠습니다.
영진은 고개를 숙이며 정중히 말했다.
감사합니다. 비용과 필요한 모든 지원은 제가 전적으로 책임지겠습니다.
현주는 여전히 믿기 어렵다는 듯 중얼거렸다.
이게 정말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부서진 걸 고칠 수 있다니.
정혜는 옆에서 조심스레 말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큰 실수를 저질러서 복원이라도 할 수 있다면 그나마 다행이네요.
현주는 정혜의 떨리는 목소리를 들으며 잠시 말을 멈췄다. 그녀의 표정에는 여전히 혼란과 불만이 섞여 있었지만 사과에 담긴 진심을 완전히 외면하지는 못한 듯했다. 며칠 후 도자기는 전문가의 작업실로 옮겨졌다. 영진은 수시로 진행 상황을 확인하며 복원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전문가는 깨진 조각들을 정교하게 이어붙이고 흠집을 채워넣으며 원래의 형태를 되살리기 위해 심혈을 기울였다. 정혜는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 마음을 졸이며 영진에게 물었다.
영진아, 정말 이게 가능할까? 내가 너무 큰 짐을 너한테 떠넘기는 것 같아 미안하다.
영진은 따뜻하게 웃으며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엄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이렇게 바로잡으려 노력하는 엄마의 마음이잖아요. 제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편히 계세요.
정혜는 아들의 다정한 말에 눈시울이 붉어졌다. 몇 주 후 복원 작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다는 연락이 왔다. 영진은 복원된 도자기를 정혜와 함께 박현주의 집으로 직접 가져갔다. 전문가는 도자기를 조심스럽게 진열장 위에 올려놓으며 말했다.
복원 과정이 매우 까다로웠지만 최대한 원래 상태와 가깝게 복원했습니다. 보존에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박현주는 도자기를 가까이에서 살펴보며 손으로 조심스럽게 만졌다.
이게 복원된 거라고요?
믿기 어려울 만큼 잘 됐네요.
영진은 미소를 지으며 부드럽게 말을 이었다.
복원 전문가께서 정말 세심하게 작업해 주셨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실수로 이런 일이 생기셨지만 저희 가족은 이 문제를 진심으로 바로잡고 싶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마음이 편해지셨다면 다행입니다.
현주는 여전히 도자기에서 눈을 떼지 못하며 중얼거렸다.
원래 상태와 거의 똑같아 보이네요. 사실 이렇게 완벽하게 복원될 줄 몰랐어요.
영진은 잠시 그녀의 말을 기다리며 차분하게 덧붙였다.
정말 감사한 건 복원을 기다려주신 집주인님의 관용입니다. 이번 일을 통해 저희도 책임의 무게와 정직함의 중요성을 다시 배웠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어머니와 제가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영진의 진심 어린 태도와 말솜씨에 현주는 살짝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글쎄요, 그렇게 말하니 저도 큰 결심을 한 것처럼 보이네요. 사실 처음에는 복원이든 뭐든 다 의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영진 씨의 태도를 보니 가끔은 여유를 가지고 지켜보는 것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영진은 겸손하게 미소를 띠며 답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도 더 주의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도자기를 복원하고 모든 상황이 정리된 듯 보이는 순간 현주는 잠시 고민하더니 영진을 향해 조용히 입을 열었다.
영진 씨, 혹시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상치 못한 질문에 영진은 살짝 놀란 표정을 지으며 답했다.
저는 주로 법률 관련 자문과 사건을 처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 법무나 계약 관련 문제를 다루는 일이 많습니다.
현주는 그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한 손으로 턱을 괴고 깊이 생각에 잠기는 듯했다.
그렇군요.
사실 저는 평소에 법률 전문가가 꼭 필요하다고 느끼는 일이 많았어요. 그런데 오늘 일을 겪으면서 단순히 법률적인 지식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영진은 그녀의 말을 가만히 경청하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제가 오늘 한 일이 어떤 면에서 도움이 되었다고 느끼셨나요?
현주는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영진 씨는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려는데 그치지 않고 상황을 부드럽게 풀어나가며 상대방이 감정적으로도 납득할 수 있도록 만드는 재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런 점은 우리 회사처럼 사람과의 협업이 중요한 환경에서는 정말 큰 자산이거든요.
영진은 겸손하게 웃으며 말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어머니와 함께 이번 일을 해결하며 배운 점도 많은 것 같습니다.
현주는 잠시 망설이다가 테이블 위에 있던 명함 한 장을 건넸다.
제가 운영하는 회사는 주로 고가의 미술품이나 자산을 관리하고 투자하는 일을 합니다. 이런 분야에서는 법률적인 자문이 필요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단순히 일을 처리하는 전문가가 아니라 사람들과 관계를 세심히 다룰 줄 아는 분이 필요했죠. 영진 씨 같은 분이 딱 그런 인재라는 생각이 드네요. 혹시 저희 회사에서 함께 일해볼 생각은 없으신가요?
영진은 예상치 못한 제안에 잠시 놀란 듯 했지만 이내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뜻밖의 제안이라 조금 놀랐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진 지식과 경험으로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기꺼이 기회를 검토해보고 싶습니다.
현주는 미소를 띠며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이번 주에 회사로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겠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맡으실 수 있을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정혜는 옆에서 이 모든 대화를 지켜보며 뿌듯한 표정을 지었다.
우리 영진이가 정말 잘하긴 했네요. 이번 일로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긴 것 같아 마음이 놓여요.
현주는 정혜를 바라보며 따뜻한 미소로 답했다.
어머니께서 영진 씨를 정말 잘 키우셨다는 게 느껴집니다. 어머니의 따뜻한 마음과 영진 씨의 지혜로운 대처가 오늘 이 문제를 이렇게 잘 마무리하게 만든 것 같아요.
영진은 겸손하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이 모든 건 어머니 덕분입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어머니께 배운 배려와 책임감이 저를 오늘의 제가 되게 한 것 같습니다.
현주는 그런 영진을 보며 깊은 신뢰감을 느꼈다.
그럼 회사에서 뵙길 기대할게요, 영진 씨. 그리고 앞으로도 오늘처럼 멋지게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영진은 다시 한번 명함을 바라보며 결심한 듯 미소를 지었다.
감사합니다. 기회를 주셔서 꼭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며칠 뒤 영진은 현주의 회사에 초대받아 첫 미팅을 가졌다. 화려한 사무실에 들어선 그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세련된 분위기에 압도되었지만 차분한 태도로 현주와의 대화를 이어갔다. 현주는 회사가 담당하는 주요 프로젝트를 설명하며 영진이 맡을 수 있는 역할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했다.
영진 씨, 우리 회사는 단순히 자산 관리만 하는 곳이 아닙니다. 고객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문화와 예술을 보존하는 데도 큰 비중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영진 씨처럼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고 사람들과 잘 소통하는 분이 꼭 필요합니다.
영진은 그녀의 말을 경청하며 진지하게 대답했다.
이 일이 단순히 법률 문제를 다루는 것을 넘어 문화적 가치를 보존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면 저에게도 굉장히 의미 있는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현주는 미소를 지으며 명함을 건네며 말했다.
그럼 이 계약서를 한번 검토해 보세요. 시작은 작은 프로젝트부터 맡아보시고 차츰 더 큰 역할을 하게 되실 겁니다.
영진은 그녀의 제안을 수락했고 곧 회사에서 첫 업무를 맡게 되었다. 그는 주어진 일을 책임감 있게 처리하며 현주와 동료들의 신뢰를 얻었다. 그의 법률 지식과 따뜻한 태도는 고객들과의 관계를 매끄럽게 만들었고 회사 내에서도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기 시작했다. 한편 정혜는 아들의 성공을 보며 오랜 시간 품어왔던 자책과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내가 뒷바라지하면서 부족한 점이 많았는데 영진이가 이렇게 잘 돼서 정말 다행이야.
그녀는 고급 아파트 청소 일을 그만두고 동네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며 여유로운 일상을 즐기기 시작했다. 영진은 어머니의 일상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싶어 소소한 여행을 계획하거나 선물로 마음을 표현했다.
엄마, 이제는 본인을 위해 더 많은 시간을 쓰세요. 저도 이제 제자리에서 잘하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정혜는 아들의 말에 웃으며 대답했다.
그래. 나도 이제 내 삶을 찾아가 볼게.
몇 달 뒤 정혜와 영진은 현주의 초대로 그녀가 주최한 미술품 전시회에 참석하게 되었다. 그 자리에서 현주는 영진을 소개하며
영진 씨는 우리 회사가 한 단계 도약하는데 큰 기여를 한 분입니다. 그가 보여준 책임감과 성실함은 우리 모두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라고 칭찬했다. 정혜는 아들의 모습을 보며 감격스러웠다.
내가 이렇게 인정받는 모습을 보니 정말 기쁘구나. 내가 잘 될 줄 알았어.
영진은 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조용히 말했다.
엄마 덕분이에요. 엄마가 아니었다면 오늘의 저는 없었을 거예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정혜와 영진은 별이 가득한 하늘을 올려다보며 미소 지었다.
앞으로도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자, 엄마.
그래.
영진아, 우리 함께 잘 살아보자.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건의 해결에서 끝나지 않았다. 어머니와 아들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새로운 인생의 장을 함께 써내려갔다. 정혜와 영진의 이야기는 어려운 순간에도 희망을 놓지 않는 법을 알려주는 따뜻한 교훈으로 오래도록 기억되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어머니 정혜 씨의 헌신과 희생, 그리고 아들 영진 씨의 지혜롭고 따뜻한 태도를 통해 우리는 가족 간의 신뢰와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값비싼 도자기를 깨뜨린 사건은 단순한 사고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새로운 기회를 열어가는 특별한 전환점이 되었죠. 혹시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들으며 떠오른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느낀 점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따뜻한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이야기를 더 빨리 만나기 위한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